이번에는 모나네나님의 계정입니다. 접속을 했는데 접속하자마자 고추 캐릭터가 보인다는 것 자체가 이미 기분이 약간 좋지 않아요. 벌써부터 계정에서 밤꽃 냄새가 가득한 것 같네요. 쿠쿠루핑뽕. 다이루크, 바바라, 그리고 피슬, 그리고 노엘, 이렇게 해서 네 캐릭터를 쓰시는 것 같아요. 아주 바람직하고 이거 하나 때문에 약간은 어이씨 방어력이 마음에 드네요. 오, 원소 mastery 실화냐? 우와, 야, 이거는 인정합니다. 이거는 내가 봤을 때 고추 캐릭터지만 인정합니다. 나는 이렇게까지 완벽한 스탯을 본 적이 없어. <laughs> 육구 mastery래 씨. <laughs> 육구 mastery 씨 존나 웃기네. 성유물도 한 번씩 봅시다. 성유물 뭐야? 아, 이것 때문에 일부러 맞춘 거였구나. 십육 구 십육 구. <laughs> 진짜 육구 마스터네. 종결템이네 진짜. 완벽의 기준 당연히 육구지. 오. 육구거나 아니면은 칠칠도 괜찮아. 왜냐면 그 찌찌를 의미하는 숫자이기 때문에 칠칠도 괜찮고, 아니면 칠사도 괜찮고, 아까 뭐 얘기했던 것처럼 이런 팔백구십이도 괜찮죠. 에이치피 최대치 막 육천구백칠십사 하는 뭐 그런 애 없냐? 자, 이번에는 노엘. 아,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다이루크에 올인한 그런 계정인 것 같아. 다른 거 신경 안 쓰고 오직 이 다이루크의 이 숫자를 맞추기 위해 열심히 노력한 캐릭터.
디럭스 bomber.
아이디는 모나 좋아하는데 모나가 없어. 아, 지금, 지금 해달라고요? 아, 지금 해보라고요? 아, 진짜? <laughs> 지금 이 상황에서 바로 대리가차를 한다고? 삼십 년 차만 해달라고? 아, 진짜 뽑으면 레전드긴 한데. <laughs> 다이루크 나와서 일 년 되면 개웃길 듯. 진짜 육구 다이루크의 힘이다. 그럼 레알로. 삼십 뽑을, 아, 그럼 단차로 해줘요? 아니면은 연차로 해줘요? 사십 연차? 아, 사십 연차를 하라고 이거 같다고? 진짜? 오케이. 노빠꾸로 한번 가봅시다. 자, 가자! 가! 와, 씨, 아, 미안합니다. 일단은. <laughs> 대역죄인 가는 건가? 저놈을 매우 쳐라. <laughs> 뭔가를 걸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야, 약간. 아! 아, 녹슨활. <laughs> 녹슨활이 나왔네요. 아, 이거 뭔가 의식 같은 걸 해봅시다. 아, 하면 더 안 나올 것 같다. 아, 그래, 그래. 괜히 쓸데없는 짓 하지 말자. 운에 모든 걸 맡기고 가보자, 그냥. 촉촉하게 만들어주지. 더욱더 매끈하게. 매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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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끈. 아씨, 어, 미안합니다. 아씨, 왜 자꾸 활만 나와. <laughs> 이거 미안합니다. <laughs> 모나 나오면 내가 twerking 춘다, 그래. 어, 모나 나오면 내가 twerking 춘다. <laughs> 씨. 모나, 모나 나와라. 모나 나와라. 모나, 씨발, 안 나온다. 활 나오면, 아, 꺼져, 미친놈아. 왜 네가 나와. 우와, 야, 사성 두 개 나왔다. 야, 이번에 찌찌다, 찌찌 나왔다. 그래도 찌찌 나왔다. <laughs> 찌찌 누나 나왔다. <laughs>
개새끼야!
야, 그래, 이제 아직 한 번 남았잖아, 그치? 어. 제발 나와라, 제발. 제발 나와라, 제발. 오성 아무거나 나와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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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씨발, 미안합니다. 계정주 오열. 계정주가 미쳐 날뛰고 있다, 진짜. 아, 활, 씨발, 쟤, 활 종류별로 다 쳐나오네, 진짜, 이씨. 돌았나. 와, 활손이네, 진짜 활손이다. 어떻게 활손이냐, 이렇게. 그러니까 유, 주몽이라고 해서 주몽, 진짜 주몽이 됐네. 진짜 활기 아무것도 안 쓰는구나. <laughs> 아, 맞다. 점수를 말씀드려야지. 모나네나님의 점수는 육십구 점입니다. 완벽한 만점이에요. 왜냐하면은 <laughs> 내가 미안해가지고 그래. <laughs> 미안해서 육십구 점 드릴게요. <laughs>